쿠시카츠 꼬치에 재료를 꿰고 빵가루를 입혀 튀겨내는 음식이에요. 템푸라와 다르게 바삭바삭한 가벼운 식감이 특징이죠. 1929년 처음으로 쿠시카츠를 소개한 오사카의 쿠시카츠 다루마에서는 꼬치 종류만 무려 40가지래요. 고기와 해산물, 야채는 물론이고 심지어 과일까지 튀겨낸다죠. 저도 집에서 엄마랑 꼬치에 꽂고 했던 기억을 되살려 마트에서 온갖 재료를 구입하고 5차례를 튀겨보며 집안이 온통 기름 범벅 끝에 레시피가 정리되었으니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소스를 먼저 만들게요. 우스타소스, 물, 간장, 케첩을 잘 섞어주시면 돼요. 햄카츠 때처럼 겨자나 소금을 따로 곁들이셔도 좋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쿠시카츠 재료 6가지입니다. 먼저 손질하고 한 번에 꽂을 거예요. 첫 번째 쿠시카츠, 삼겹살을 2cm 크기로 썰어주세요. 양파는 반으로 잘라 가로로 2등분 해줬습니다. 이 양이 무려 4개 꼬치이니 저렴한 이유겠죠? 두 번째, 양송이 버섯은 물에 적신 키친타올로 표면을 닦아 껍질을 잘라주세요. 버섯이 크거나 두꺼우면 식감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하나, 둘.
다음으로 새우는 둘째 마디에 이쑤시개로 찔러 내장을 빼고 껍질을 빼주세요. 뾰족한 꼬리도 빼고 꼬리 안에 수분을 빼듯이 칼로 긁어내주면 안전하게 튀길 수 있습니다. 머리는 기호에 맞게 제거해주시면 돼요. 넷째, 아스파라거스의 딱딱한 끝을 잘라낸 뒤 밑에서 3분의 1 정도의 껍질을 채칼로 벗겨냈습니다. 다섯째, 연근은 껍질을 벗기고 2등분 했어요. 마지막 가지는 세로로 4등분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손질한 재료들을 꼬치에 꽂으면 돼요. 삼겹살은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줬습니다. 비교적 단단한 연근과 아스파라거스는 정중앙을 천천히 꽂아야 쪼개지는 참사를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쿠시카츠의 포인트, 빵가루입니다. 빵가루는 체에 걸러 곱게 해줘야 해요. 이렇게 고운 빵가루는 기름을 많이 흡수하지 않아서 느끼하지 않게 계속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계란과 물을 섞고 밀가루를 넣어 한 번 더 잘 섞어 튀김옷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재료에 튀김옷, 빵가루를 골고루 붙이고 기름에서 튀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갈색에 튀김색이 나오는 대로 꺼내 넣으면 쿠시카츠 완성해보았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자, 쿠시카츠. 이거 먹기 전에 맥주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삼겹살, 양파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처음엔 그냥 와, 역시 삼겹살은 말이 필요 없네요. 아시는 맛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양파가 기름진 맛을 바로 잡아주는 게 완벽한 조합이에요. 매운맛은 전혀 없고 단맛이 돌아요. 근데 이게 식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맛있다. 진짜 양파가 너무 달아요. 양송이는 왠지 이 소스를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채즙이 풍부해요. 채즙이 풍부한데 아주 특별한 맛은 없는 것 같아요. 소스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 양송이 그 자체로 나쁘지는 않습니다. 새우는 역시 그냥 먹어야지.
야, 새우 머리가 너무 고소해요. 와, 이 새우도 역시 삼겹살처럼 실패가 없네요. 새우구이보다는 찐새우 느낌인데요. 매우 부드러워요. 특히 얇은 튀김가루와 새우의 조합은 우리가 알던 새우튀김과는 아예 다른 음식입니다. 쿠시카츠와 덴푸라의 차이점을 납득시켜주는 재료예요. 야, 단맛이 엄청난데요? 제가 구이로 먹었던 기억이랑 비슷해요. 구운 완두콩이나 파프리카를 생으로 먹을 때 특유의 단맛이 있잖아요. 그 비슷한 느낌이에요. 강추입니다. 아스파라거스. 아, 소스가 너무 맛있네요. 자, 다음 연근. 고소한데요? 별미예요. 특별히 무엇을 가미하지도 않았는데 짠맛과 단맛이 각각 느껴지는 게 신기합니다. 딱딱한 느낌은 전혀 없고 바삭해요. 개인적으로 연근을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아닐까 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지. 맛있다. 이거 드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씹을 때 채즙이 막 터지는데 너무 뜨겁고 너무 맛있네요. 입안이 계속 촉촉해요. 즙이 엄청나다는 거죠. 이것도 단맛이 있는데 가지는 안 먹더라도 가지 튀김은 꼭 드셔보세요. 강추입니다. 자, 이제 하나씩 먹어봤는데 전체적으로 튀김옷이 얇아서 재료 본연의 맛이 살면서도 좀 의외로 단단하고 바삭바삭한 느낌도 있어요. 소스와 적절히 먹으니까 느끼한 포인트도 전혀 없었고요. 고기와 해산물. 고기와 해산물은 당연히 맛있었지만 야채들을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쿠시카츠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됐습니다. 다음번 오사카 갈 때는 꼭 먹어봐야겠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우리짱. 고치소 사마데시타.